안녕하세요. 이번 주도 위클리 메시지로 인사를 드립니다. 아, 오늘은 디트리히 본회퍼의 성도의 공동생활을 중심으로 전해진 말씀, 아, 공동체의 출발점이라는 주제로 어, 위클리 메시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먼저 이런 질문으로 시작해 볼게요. 음, 그리스도인은 개인일까요? 아니면 공동체일까요? 아, 이번 주 설교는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은 개인의 고백이라고 말하지만 예수님은 결코 어, 우리를 혼자 걷는 길로 부르시지는 않으셨죠. 어, 성경이 이렇게도 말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어, 우리는 하나의 몸이고 서로를 필요로 하는 지체입니다. 그래서 담임 선생님께서도 어, 예를 들어 내 왼발이 어, 나를 걸려 넘어지게 하면 그 왼발을 톱으로 잘라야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없듯이 어, 지체가 아프면 온몸이 아픈 것처럼 우리는 하나로 이어진 몸이고 서로가 서로를 너무나 필요하게 생각하는 지체라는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건 이 공동체는 사실 선택이 아니라 어, 신앙의 필수 조건입니다. 어떻게 보면 선택이라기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주신 필수 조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설교의 배경이 된 성도의 공동생활은 이 차 세계대전 중에 히틀러에게 저항하다가 순교한 신학자 디트리히 본회퍼, 어, 독일 분이세요. 어, 그분이 공동체의 본질을 철저하게 복음의 관점에서 풀어낸 고전책입니다. 물론 책은 어려운데 어, 내용은 참 깊은 것 같아요. 어, 본회퍼 목사님께서 이렇게 책에서 물었어요. 혹시 우리는 교회 공동체에 대해 몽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 굉장히 이상적인 공동체, 또 나와 전혀 꺼리낌 없, 꺼리낌도 없고 불편함도 없는 사람들, 좋은 리더, 또 어, 나와 성격이 잘 맞는 지체. 우리가 무의식 중에 바라고 있는 이런 공동체는 사실 존재하지 않는 공동체에 가깝죠. 왜냐하면 공동체에는 반드시 실망이 찾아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도 어, 예수님을 버리고 떠났으니까요. 담임 목사님께서 이 지점에 대해서 굉장히 어, 좋은 인사이트를 저에게 주셨는데, 우리가 참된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죠? 아, 내 스스로에게는 스스로를 구원할 힘이 없구나. 난 참 절망스러운 존재구나. 내가 아무리 노력해봐야 내 안에 있는 죄악들과 아, 못된 습성들과 이런 것들로부터 내 힘으로는 벗어날 수 없구나라는 내 자신에 대한 절망이 가장 첫 번째로 와야 할 전제 조건이죠. 똑같습니다. 공동체도 내가 이 공동체가 구원을 받기 위해선 그 첫 단계가 공동체에겐, 사람의 모임과 공동체에겐 사실 소망이 없다. 음, 거기엔 구원이 없다. 이러한 고백이 어, 진정한 공동체의 구원으로 이끄는 어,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어, 본회퍼 목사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공동체 안에 있는 어, 공동체 안에 원수가 있는 것이 오히려 정상적인 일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원수들 한가운데 계셨고 또 우리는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이니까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원수들 가운데 있는 것이 굉장히 정상적인 일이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설교자가 말합니다. 우리는 어, 실망의 순간에 진짜 공동체가 무엇인지를 배운다. 아, 나는 저 사람 때문에 교회 가기 싫어요 라고 외치는 순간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물으십니다. 그래서 너는 그런 너를 내가 어떻게 품었는지 기억해라. 우리는 종종 공동체를 향해 요구하죠. 저 사람은 왜 저래? 왜 이 모임은 내 맘 같지 않게 진행되는 거야? 아, 하지만 본회퍼는 강조합니다. 요구하는 자가 아니라 감사하는 자가 공동체를 세운다. 참 그 말이 깊이 와닿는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공동체는 이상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주어진 영적인 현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우리는 서로를 선택한 것이 아니고요. 예수님으로 인해 서로를 선물 받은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서로를 필요로 할까? 음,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저 사람이 내 옆에 있을 이유도 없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서로를 필요로 하게 되었다는 거죠. 누군가를 용서할 기회를 주고 또 누군가를 누군가의 기도를 들어줄 수 있는 시간이 되어주고 또 누군가의 약함을 품을 수 있는 공간이 주어진다는 것. 아, 그것은 사실 귀찮고 힘든 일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기회이자 축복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어, 그 축복의 통로가 바로 성도의 공동생활이라는 거죠. 어, 설교의 마지막 부분에서 우리는 한 가지 사랑을 마주쳤어요. 인간적인 사랑과 영적인 사랑을. 어, 인간적인 사랑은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원하는 대로 사랑받고 싶고 상대도 내 뜻에 맞기를 바란다. 그러나 영적인 사랑은 이렇게 말하죠. 내가 아닌 예수님이 그 사람을 어떻게 보시는지를 따라 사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정한 공동체 안에서 내 옆 사람을 예수님의 눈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내 기준에 맞는 사람이 아니고 예수님이 사랑하는 사람으로 말이죠. 아, 사랑하는 여러분, 공동체는 이상이 아닙니다. 현실 안에서 함께 부딪히며 만들어가는 은혜의 현장입니다. 그곳에는 사실 실망도 있고요, 고통도 있고 실패도 있지만 아, 그 안에서 우리는 더 깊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배우게 되는 거예요. 공동체가 없다면 내 안에 자기의 또 욕망, 분노는 드러나지 않을지 모르지만 동시에 내가 용서받는 자라는 사실도 사랑받는 자라는 은혜도 결코 깨닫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아, 이번 한 주간 우리를 향해 공동체를 부르신 예수님의 음성을 다시 듣기를 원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오늘도 내가 누군가를 필요로 하며 누군가도 나를 필요로 하는, 필요로 하는 이 아름다운 공동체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이 흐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지금까지 위클리 메시지였습니다. 다음 주에도 여러분과 이 시간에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